안녕하세요. 오늘의 멀티 목표는 별 먹기 시합입니다. 첫 번째 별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, 그러면 저를 잘 따라,
그, 그건 안 되지. 어!
어, 박았쥬?
<laughs>
야, 멀티에서는 학교 종소리 안 난다.
나는데?
절 있다. 치아.
아니, 안 돼. 먼저 뭐, 몇 개 먹는 사람이 이기나요?
먼저 세 개 먹는, 네 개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
아, 네 개는 너무 많고, 세 개로 하자.
아니야, 네, 네.
어, 뭐야, 뒤에 생겼다.
어, 형아, 뒤에 저, 형아, 네 개 저거 미안한데. 아, 신호, 여기 신호 있나?
이번엔 형아가 먹어야지.
아, 여기 없네. 어, 어, 별 이동하고 있어요.
어, 뭐야. 왜 없지?
형아, 형아, 앞에서 기다려봐.
아, 여기 위에 있구나.
치아.
안 돼.
내 별을 먹으려고 하다니 용서 못한다.
아니, 벌써 두 개나 우진이가 먹어버렸어요.
여러분, 저는 별을 너무 많이 먹어서 좋습니다.
안 되겠다. 이번, 이번 건, 이번 건 내가 먹어야겠다.
먹은 건 내가 먹어야겠다. 내가 더 많이 먹을 거야. 여러분, 이번에 목표는 더 많이 먹는 사람이 승리하는 겁니다. 어, 형아, 여기야?
와, 방금 드리프트 했다.
아,
안 돼!
트로피!
안 돼! 삼 대 영. 우진이는 하나만 더 먹으면 우승이네.
어.
와.
그럼 나는 하나 더 못 먹으면 지는 거야. 어, 또 생겼다. <laughs>
음, 이번에야말로 진짜 형아가 먹을 거야.
이번에야말로 진정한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.
<laughs> 잘 있어라.
아, 형아, 같이 가!
안 되지.
아, 같이 가야지.
야호.
야미.
오케이, 지금 일 대 삼. 형아가 하나 먹었어. 어후.
<laughs> 응, 못 따라오고 있쥬.
어, 옆에 생겼다. 오.
아, 나 지금 열 거, 연료 거의 다 썼거든.
응. 이번에도 형아가.
이번에도 내가.
형,
오고 있니?
어. 형, 여기 앞에 직진이야. 어, 형아, 나 배터리 전원이 매우 낮습니다, 떴어. 이야, 무슨, 내가 먹었는데?
내가 먹었는데? 어, 그래?
어.
아, 안 먹고 놀고 있었는데.
<laughs> 에헤, 에헤, 그러니까 누가 먹, 그러니까 누가 안 먹었는지.
먹을걸. 아니야, 형 하나만 더 먹을래. 자, 이번에야말로 진짜 형아가 먹을 거야.
이번에야말로 진짜 내가 먹을 거야. 형아,
응?
우리 연료 다,
형아 따라간다.
형아, 우리 연, 연료를 다 쓰면 주유소 사장님이 출장 나와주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자.
응? 응. 일단 따라가, 우진이.
일단 다 쓰자.
거기서!
어, 출장 대기 중이시다, 아직도.
안 돼!
이하하.
아, 우진이 피하려다가 이게 뭐야. 뭐야, 너. 연료 떨어졌어?
어, 나, 나 딱 주유소 앞에서 떨어졌어.
오케이, 형은 간다. 헤헤.
우와!
아, 형아도 떨어졌다.
형아 채우고 있어. 오, 형아도 왔네?
응. 안 돼! 별 형아가 먹어야 되는데.
내가 먹어야 되는데.
안 돼!
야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!
<laughs> 어, 안 돼!
이야하. 이번에는, 이번에야 진정한 내가 먹겠다. 진정한 승부. 승부다. 이야!
안 돼! 에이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자.
아, 더 하고 싶은데. 형아, 운전학원도,
우진아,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해.
운전학원에서 막지.
어.
여러분, 저희는 내일 또 돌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